블로그 키워드랑 글 쓰는 거에 너무 몰입하다 보면 더 중요한 것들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딱 10분 정도만 시간 내서 하면 되는 블로그 세팅인데, 이것 하나로 내 블로그 수익화가 두세 배는 늘어날 수 있는데 그걸 놓치고 있는 거죠. 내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글을 방문한 사람이 조금이라도 더 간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바로 모바일 버전의 블로그 세팅법입니다. 저도 이걸 초반에는 잘 몰랐는데요. 블로그 경험이 쌓이다 보면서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건 초반에 신경 써서 딱 한 번만 세팅해도 그 효과가 쭉 이어진다는 거죠. 저희가 관리하는 모든 블로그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 두 편의 영상에서 블로그 세팅, 꾸미기와 관련된 내용을 순서대로 다뤘고요. 오늘은 마지막 3편입니다. 이걸 보시면서 미리미리 설정해두면 손해는 절대 보지 않을 거고요. 저랑 같이 딱 한 번만 세팅하면 되니 천천히 보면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데이터 도구에서 제공하는 키워드 검색량을 보면 기본적으로 PC보다 모바일 검색 비중이 3배 정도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스마트폰으로 키워드를 검색한 뒤 블로그에 들어오는 사람이 더 많다는 의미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보면 네이버 블로그에서 정보를 볼 때 PC보다 모바일로 더 많이 보시지 않나요? 그만큼 모바일 버전의 세팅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저와 함께 화면을 보면서 같이 세팅해 보시죠. 자, 먼저 모바일 버전은 어플로만 세팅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네이버 블로그 앱을 이렇게 다운을 받습니다. 자, 네이버 앱을 들어가서 해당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고 나면 이렇게 쭉 본인의 블로그가 확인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여기 뒤에 있는 이 배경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 아이디로 로그인이 돼 있다면 여기 홈편집이라는 것을 클릭할 수 있고, 이미지 변경을 눌러서 여기서 원래는 이걸 설정하지 않으면 기본 커버 이미지 뭐 이런 것들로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텐데, 여기서 이미지 변경해서 앨범에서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넣을 수도 있고, 이거는 PC 버전에서도 넣을 수가 있어요. 다만 여기서 고려해야 될 것은 커버 스타일인데요. 커버 스타일을 되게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커버 스타일에 맞게 뒤에 배경 이미지를 선택을 하는 게 좋고요. 생각보다 이 위치 조정하는 게 이미지에서 작업하는 게 까다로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캔버스나 이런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사이트에서 생각보다 이거를 조금 작게 여기 이 부분, 여기 문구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게 작게 만들어야 이미지의 가운데에 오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도 뭐 전화번호나 아니면 본인의 사업장을 잘 드러날 수 있는 것들을 이미지로 작업을 해서 넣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블로그 제목이랑 닉네임은 기존의 PC 버전 2부에서 보여드렸던 세팅법에서 한 거대로 여기에 적혀 있을 것이고, 여기 프로필 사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이렇게 올렸을 때 맨 위에 나와 있는 여기 부분은 이제 공지사항으로 우리가 띄워놓은 글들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그 밑에는 소개글, 그냥 우리가 PC에서 봤던 소개글이 그냥 줄 구분되지 않고 그냥 쭉 나타나게 되고, 그 밑에 넣을 수 있는 게 이제 이 링크 부분이랑 그다음에 인기글, 대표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 어떻게 하냐면 조금 보이는데 영향을 많이 미칠 만한 게 바로 인기글 대표글이거든요. 그래서 인기글은 실제로 인기 있는 글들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표글은 내가 대표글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거 제가 엄청 옛날에 썼던 글들인데 대표글 관리 가서 지울게요. 옛날에 이거 썼던 거고, 예를 들어서 이제 공지글에 있는 글을 대표글로 한다면 뭐 그냥 제 소개글, 그리고 이거 이제 전자책과 관련된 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띄워놓으면 사람들이 이걸 보고 전자책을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런 것들 공지사항에 띄워놓는 것들 그냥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대표글이 나와 있고, 적용을 누르면 쭉 내려서 전체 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대표글이 먼저 뜨게 돼요. 이 순서도 정할 수 있고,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대표글이 띄어져 있으면 이걸 클릭해서 볼 확률이 높겠죠? 전화번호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실제로 02 234 5556 뭐 이런 식으로 넣고, 뭐 주소를 삼성역 뭐 이렇게 넣었다고 하면 뭐 이거 동의하고 적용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전화랑 주소가 뜨는데 위치 보기가 지원이 돼요. 그래서 바로 place로 연결이 되고 전화기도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사업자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걸 반드시 세팅을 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거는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삭제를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채널 해서 홈페이지나 공식 홈페이지가 있거나 뭐 유튜브 채널이 있거나 인스타그램에 연동을 하려고 하거나 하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누른 다음에 URL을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설정이 되고, 이걸 적용을 눌렀을 때 이렇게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블로그 모바일에서는 사람들에게 보여질 수 있는 글의 형태를 세 가지로 고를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렇게 그냥 바둑판식으로 인스타그램처럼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제목과 글, 사진이 같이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은 썸네일을 좀 크게 보여지게 하는 이런 형태의 노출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지금 블로그는 이렇게 쓰고 있지만 클라이언트 블로그는 대부분 이런 형태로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이 방식은 저는 추천은 하지 않지만 이런 방식으로 해서 블로그를 잘 운영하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본인의 성향에 맞게 블로그를 활용하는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기 홈 편집에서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걸 누르고 앨범형으로 사람들한테 보여질 건지, 목록형으로 보여질 건지, 카드형으로 보여질 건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목록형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클립을 요즘 밀고 있는데 이게 또 생긴 것 같아요. 옛날에 없었던 것 같은데 클립을 여기에다가도 고정을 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모바일 세팅은 이 어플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이상으로 모바일 세팅하는 법을 간단하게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블로그 세팅 꾸미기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그리고 PC 버전의 세팅법, 이어서 모바일 버전 세팅법까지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겪는 공통점은 바로 블로그로 어떻게 문의를 많이 받고 수익을 더 낼 수 있을까일 겁니다. 하지만 사실 그 고민은 저도 항상 하는 거긴 해요. 광고주의 제품과 서비스를 어떻게 블로그 네이버에서 최대한 노출시키고 구매하게 만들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실행합니다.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과 어떻게 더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 그분들의 니즈를 어떻게 채워드릴지 고민하고 또 고민하죠. 그리고 새로운 광고주와의 진행이 될 때면 어떻게 상담하고 미팅할지, 그리고 계약으로 성사를 시킬지, 계약 후에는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하고 블로그는 어떻게 관리하고 성과를 어떻게 내야 하는지, 글을 쓰고 사진과 이미지, 썸네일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가 모두 문제거리였고 고민거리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고민스러웠던 내용들을 유튜브 채널에 꾸준히 영상으로 남겨왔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시죠. 저와 관심사가 이렇게 비슷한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꾸준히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영상 올리는 주기가 좀 뜸했는데요. 앞으로는 좀 더 열심히 해서 유튜브 영상을 더 자주 올려보려고 합니다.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기는 하루 되세요.